안녕하세요. 내 집 사고 팔고 언제나 즐거움이 가득한 스마일홈즈 행복과장입니다. 자, 오늘 행복과장과 함께 만나보실 현장은요, 분당 접근성 아주 좋은 경기도 광주시 호포 능평리 능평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자, 이번 현장은 세 가지 타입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면서 다양한 평형대로 준비되어 있는데, 완전 평지에 8개 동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만나보실 영상은 33평 정도 나오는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 현장의 포인트는 그 거실을 바라보는 대면형 주방이 인상적인데요. LDK 구조, 거실과 주방 그리고 식사 공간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주방이 인상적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각 방마다 에어컨이 매립 시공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매립 조명 등이 매립 시공되어 있어서 모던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신축 빌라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현장의 호재는 그 병원, 마트 그리고 광역버스 정류장 도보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서울역, 강남, 사당 그리고 분당, 판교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3년도에 능평초등학교와 수영장이 개관을 하고요. 주변에 복합문화센터, 시립도서관, 어린이집, 보건소 그리고 관공서까지 있기 때문에 추후 가치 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꽤 괜찮은 신축 빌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매 가격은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 현재 그 대출 감정 중이기 때문에 영상을 기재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행복과장이 영상으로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 현관은 천정을 보시면 간접 조명 등이 매립 시공되어 있어서 은은하면서 아늑한 분위기 연출해주고요. 대형 신발장 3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신발장 아래로 간접 조명 등 역시 매립 시공되어 있고요. 그레이톤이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인상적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 소등 하실 수 있는 전체 소등 준비되어 있고요. 자, 소음 차단과 단열 효과 좋은 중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중문 같은 경우는 좀 요즘 트렌드에 맞게 오픈형 여닫이 중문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출입하시기 아주 편하고요. 깔끔한 디자인 인상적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중문을 들어서시면 가장 먼저 만나보실 공간 바로 거실 공간입니다. 자, 여기 거실 같은 경우는 정남향 배치에 네모 반듯하면서 자, 주방과 거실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LDK 구조로 꾸며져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거실 같은 경우는 네모 반듯하면서 정남향 배치에 시스템 천정 에어컨 매립 시공되어 있고요.
자, 거실 조명 역시 LED 조명을 사용해서 은은하면서 아늑한 분위기 연출해주고요. 거실 폭과 사이즈가 넉넉하고 개방감 좋은 그런 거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만나보실 공간은 주방과 거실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주방 모습입니다. 우선 주방 같은 경우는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에 대면형 아일랜드 주방 가구가 시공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으면서 자, 우선적으로 주방 사이드 공간에서 만나보실 수납 공간인데요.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주방 역시 이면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창이 따로 시공되어 있고 환기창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은은한 채광을 함께 누리실 수 있는 그런 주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 주방의 포인트는 바로 이 세라믹 상판입니다. 이 세라믹 상판 같은 경우는 우선 기스가 나지도 않고 시간이 지나도 변색도 없고요. 그 주방 가구 중에서도 고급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스포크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냉장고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 인상적인 주방입니다. 주방 천장 같은 경우도 은은한 조명이 채광과 함께 어우러져서 포근하고 아늑한 분위기 연출해주고요. 그 다음으로 만나보실 공간 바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자, 여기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형으로 배치하실 수 있고요. 그 반대쪽 공간에 보조 주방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냄새가 나시는 그 음식 조리 가능하고요. 압축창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환기창 역시 단열성 아주 좋은 그런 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 다음으로 만나보실 공간 바로 안방 공간입니다. 메인 룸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메인 룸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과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고요. 안방 역시 이면창 시공이 되어 있어서 분위기 좋고 채광 아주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천정을 보시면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옵션 제공되고 매립형 조명을 사용했기 때문에 은은하면서 아늑한 분위기 연출해주는 그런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드레스룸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시스템 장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환기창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환기성 좋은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메인룸 안방 욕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욕실 같은 경우는 욕실 사이즈가 그렇게 넓진 않은데 간단한 샤워 정도는 가능하고요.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욕실 수납장 아래 은은한 간접 조명 등 매립 시공돼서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해주는 욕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만나보실 공간, 중간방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방 같은 경우는 중간방 모습입니다. 여기 방 역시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옵션 제공되고요. 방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나와 있어서 침대, 책상, 옷장, 거기다가 이제 화장대까지도 여유 있게 배치가 가능할 만큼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는 중간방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 작은 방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제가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리고요. 침대, 책상, 옷장까지 배치가 가능하면서 천정을 보시면 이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된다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거실 욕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거실 욕실 같은 경우는 샤워 파티션 강화 유리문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완벽한 건식 욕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 역시 간접 조명 등을 매립 시공했고요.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인상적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강화 유리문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완벽한 물튀김 방지됐고 샤워 부스도 고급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자, 매매 가격은 저 행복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분당 접근성 아주 좋고 그리고 거실을 바라보는 대면형 주방이 인상적인 현장입니다. 자, 완전 평지에 8개 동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으면서 도보 5분대 광역버스 정류장, 그리고 서울, 강남, 사당, 분당, 판교 편리한 대중교통 이용 가능하고요. 2023년도 수영장과 초등학교까지 들어오는, 그래서 추후 가지상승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신축빌라 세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입주금 그리고 매매 가격은 저 행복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